자, 차순위 매수신고는 뭐예요? 딱 보면 딱 느껴지잖아.
이 등, 일 등이 순위자가
그렇죠. 자, 차순위자가, 즉 이 등이, 아까 뭐 오 등 가능해요. 오 등도 가능한데, 어, 일 등이 만약에 미납을 하면, 뭐 무슨 사유든 간에 미납을 하면 나를 자동으로 일 등 시켜주세요 라고 미리 신고해 놓는 제도입니다만, 우리는, 우리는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. 이런 제도 있다는 있지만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건 아니라, 아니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리는 바입니다. 자, 이 등도 보증금을 넣어놓고 가야 됩니다. 밑져야 본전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보증금을 넣어놓, 넣어놓는다는 얘기는 내가 그 사이에 어떤 좋은 물건이 나와도 입찰을 못합니다. 그리고 백에 구십구는 전화 오죠. 한 두어 달 후에. 뭐라고 전화 오죠? 보증금 찾아가라고 전화 오겠죠. 헛, 헛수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기회도 놓치고 한 이, 삼 개월을. 그렇기 때문에 아니죠.
아, 저기는 다른 데 것도 못 들어가요?
여러분 왜 했어요 그거?
요거
혹시나 그 미납할까 봐 한 거 아니야.
그렇죠.
그 다른 도, 돈이 많으면 문제가 없는데 그거 하나만 했으면 내가 다른 거 입찰할 수 있을까 심리적으로?
아, 내 돈이 부족해서 못 한다는 거예요?
내 돈이 보증금이 들어갔고 잔금을 혹시나 낼까 봐 당, 다른 거 못하지.
그렇지, 장금.
이거 왜 했어요? 잔금 낼까 봐 한 거 아니야. 무슨 얘기냐면 하고, 하고 나서 신고하고 나서 두 달 내내 후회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
그러니까 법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니고,
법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우리 학원 출신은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헛고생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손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순위 매수신고는 없다. 그리고 제가 아주 일부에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법적으로 문제 없, 실효성이 없다는 거잖아요, 그냥 단지.
이제 어, 다시 말씀드릴게요. 법적으로는 하는 말도 여러분 마음입니다. 마음이지만 어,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해갖고 이익이 없기에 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중에, 이 중에 관상을 볼 줄 알아 본인이. 근데 일 등을 딱 얼굴을 보니까 한 달 안에 큰 뭐 화가 있을 것 같은 얼굴이야. 그런 능력이 있으면 하세요. 그런 거 없으면 그냥 깔끔하게 나오시는데, 이제 차후에 연구반 시간에 제가 NPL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일 등이 이제 채권자일 경우는 이제 하셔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배울 단계가 아닙니다. 하면 손해보니까 아직까지는 없는 제도라고 생각하시고 차차 배움을 통해서 어, 활용할 그 타이밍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